세종시 공무원이 국가산단 예정지 땅을 소유한 사실이 처음 확인됐습니다. 구입 시기가 발표 육 개월 전이었는데 개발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투기 의혹이 불거지고 있는 세종시에 농업법인이 난립하고 있습니다. 투기 수단으로 변질되는 경우가 많지만 마땅한 해결책이 없는 실정, 현장 K로 고발합니다. 홍성의 폐차 부품 공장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어제 첫 확진자가 나온 뒤 외국인 노동자 등 직장 동료 여덟 명이 오늘 추가 확진됐습니다. 대전시가 유성복합터미널 규제 완화를 검토 중입니다. 아파트 건설에 몰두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에 형평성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세종 스마트 국가산단 예정지에 대한 투기 의혹이 커지면서 세종시가 공무원에 대한 전수조사에 나섰는데요. 세종시 공무원 가운데 한 명이 예정지 땅에 벌집을 소유하고 있는 사실이 처음 확인됐습니다.
해당 공무원은 퇴직 후를 위해 마련한 땅으로 개발 사실은 전혀 몰랐다고 해명했는데 구입 시기가 예정지 발표를 불과 여섯 달 앞둔 시점이어서 논란이 커질 전망입니다. 첫 소식 조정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스마트 국가산단이 들어설 세종시 연서면 와촌리의 한 마을에 조립식 주택이 늘어서 있습니다. 같은 모양의 조립식 주택 여러 채 가운데 한 채가 세종시 공무원 소유로 밝혀졌습니다. 구입 시기는 이천십팔 년 이월로 스마트 국가산단 후보지 확정 시점보다 꼭 여섯 달 앞서 있습니다. 투기 의혹이 일고 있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해당 공무원은 조만간 정년을 맞게 돼 지인들과 텃밭을 가꾸기 위해 마련했고 개발 사실은 전혀 몰랐다고 해명합니다.
노후에 가서 텃밭 있고 농막 하나 져가지고 살려고 조그만 토지 하나 하려고 부동산에 부탁해놨었는데 연락이 와서.
특히 해당 공무원의 동생도 세종시 간부급 공무원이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동생 공무원은 관련 부서도 아닌데다 형의 부동산 구매 사실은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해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의혹이 일자 세종시는 현재 사실관계 파악 중이며 다른 제보들과 함께 위법 여부를 면밀히 분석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의당 세종시당은 정부가 직접 공직자 부동산 투기 의혹을 전수조사해야 한다며 다음 주 각종 제보 내용을 토대로 기자회견을 열기로 해 파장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
네, 최근 영농인의 규모와 경쟁력을 키운다는 취지로 설립한 농업회사 법인이 실제로는 투기 수단으로 변질되는 사례가 많은데요. 특히 투기 논란을 빚고 있는 국가산업단지 등 개발 호재가 쌓인 세종시에 이 같은 농업법인이 급증하고 있지만 옥석을 걸러낼 장치는 미비합니다. 이몽열 기자가 현장 K로 고발합니다.
세종시 국가산단 예정지에 설립된 한 농업회사 법인입니다. 지난해 초 소를 키운다고 했던 축사는 텅 비어있고 시설도 허술합니다. 이 법인 대표가 또 다른 대표로 있는 인근의 농업회사 법인의 땅에는 묘목이 가득 심겨져 있습니다. 법인 대표는 코로나십구로 축산이 늦어졌고 묘목은 정관을 변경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멀쩡하던 농업회사 법인 간판과 전화번호가 취재가 시작되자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이 법인 대표는 간판 현황조차 몰랐던 상황.
법인 전화번호 거기 안 적혔을 텐데. 그 뭐야, 저기가 저 백수 번호 백수.
하지만 간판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걸자 엉뚱하게도 부동산 개발회사가 전화를 받습니다.
거기가 그 영농법인인가요?
아닌데요?
그럼 어디신데요, 지금?
아니, 누구냐고 도대체.
여보세요? 문제는 농업법인 실태 점검이 삼 년 만에 이뤄지고 정관만 변경하면 영업범위 확대에도 큰 지장이 없다는 점입니다. 이렇다 보니 국가산단 지정 등 개발이 한창인 세종시에는 농업법인이 이천십육 년 이백구십사 개에서 이천십구 년에는 삼백팔십 개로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이천십구 년 매입한 농지를 단기간에 쪼개기로 되팔아 수억 원을 챙긴 농업법인 세 곳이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방 조치는 미흡합니다.
지금 삼 년 주기를 좀 단축을 하고 지자체에서 좀 직접 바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조금 더 주려고 지금 제도 개선 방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실제 농업인 보호를 위해서도 비정상적인 자본 증식이나 투기 행위를 원천 차단할 대책이 시급합니다. KBS 뉴스 임홍렬입니다.
세종시가 스마트 국가산단 지역의 부동산 투기 특별조사와 관련해 공익신고센터를 개설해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칠 년 유월부터 이천십팔 년 팔월까지 스마트 국가산단 지역 연서면 와촌리 부동리 내 부동산을 공무원 본인, 직계존비속 등 차명으로 매수한 사실이나 정황 등을 공익신고센터에 제보하거나 자진신고하면 됩니다. 제보 내용이 차명거래, 미등기 전매, 내부 정보 이용 등 경찰 수사가 필요하거나 부동산 투기 조사 대상자가 퇴직 공무원인 경우 관할 경찰서에 수사 의뢰할 계획입니다. 십 년 넘게 공전을 거듭한 대전 유성복합터미널 건립 사업이 공영 방식으로 전환된 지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대전시가 그 첫 단계로 각종 규제 완화를 검토 중인데 터미널 건설은 뒷전이고 고층 아파트 건설에 몰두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 년간 네 차례 무산된 대전 유성복합터미널 건설 사업. 지난해 대전시가 직접 건설하는 공영 방식으로 전환하면서 가장 먼저 검토한 건 관련 규제 완화입니다. 현재 십 층으로 묶여있는 층고 제한을 이십 층 이상으로 풀고 유통시설뿐 아니라 아파트 같은 주거시설도 지을 수 있도록 용도 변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이달 중 국토교통부와 이런 내용을 협의한 뒤 늦어도 오 년 안에 터미널을 완공할 계획입니다.
터미널 사업의 사업성 제고를 위해서 국토부와 어, 층수 제한 완화라든지 건축 허용 용도 확대 등에 대해서 적극 협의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국토부 승인은 미지수입니다. 공영 방식으로 짓는다면서 민간 개발 때보다 규제를 풀어 이른바 아파트 장사에 나설 경우 공공성을 인정받기 어려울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그동안 민간 사업자에게는 십 층 이하 주거시설 건립 불가 방침을 고수해놓고 갑자기 규제를 풀겠다는 대전시의 태도 변화에 형평성 논란도 제기됩니다.
민간업자한테 그 조건으로 제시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부분들을 풀어가지고 공공이 한다는 것들은 그동안 민간업자에게 좀 무리한 사업을 요구했던 게 아니냐, 이런 비판에 직면할 수 있고요.
바로 직전 민간 사업자가 사업 폐지가 부당하다며 대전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것도 걸림돌로 공영 방식으로 전환했다 해도 첫 삽을 뜨기까지 적잖은 난관이 예상됩니다. KBS 뉴스 이정훈입니다.
코로나 소식입니다. 충남 홍성에 있는 폐차 부품 공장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직원 한 명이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아 가장 먼저 확진됐는데 이후 전수검사에서 외국인 일곱 명을 포함한 직장 동료 여덟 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이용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촌에 자리 잡은 폐차 부품 공장입니다. 이곳에서 근무하는 사십 대 남성이 자발적으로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진을 받았는데 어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보건당국이 직장 동료 열여덟 명 전원을 검사한 결과 외국인 일곱 명을 포함해 여덟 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나머지 동료 열 명은 음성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 중입니다. 확진된 외국인들은 아프리카인들로 공장 안에 있는 숙소에서 주로 거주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체 확진자 아홉 명은 모두 홍성의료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내국인 두 명과 외국인 근로자 일곱 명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커뮤니티 파악을 위해서 구술이나 어, 핸드폰 지피에스 그리고 카드 내역 등을 확인 후에 지금 통역조사관을 확보를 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건당국은 또 해당 사업장에서 첫 확진 판정을 받은 사십 대 남성이 어떤 경로를 통해 감염됐는지 정밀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용순입니다.
현대케미칼에서 협력업체 노동자가 철제 구조물에 끼어 숨진 사고와 관련해 노동청이 해당 공사 현장에 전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대전지방고용노동청은 사고 재발 방지와 원인 조사를 위해 이같이 조치하고 당시 일하던 작업자와 공사 관계자를 대상으로 사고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의당 충남도당은 논평을 통해 앞서 수차례 위험 요소가 발생했지만 적절한 안전조치가 이뤄지지 않았다며 신속하고 명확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새 학기가 시작됐지만 올해도 여전히 대부분의 대학에서 비대면 원격 수업이 진행되면서 등록금 반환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학 측도 재정 부담을 내세우고 있어 해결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홍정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개강을 맞은 캠퍼스지만 학생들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코로나십구가 지속되면서 일부 실험, 실습 과목을 빼고는 모두 비대면 원격 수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올해도 수업 참여가 제한되고 학교 시설을 이용하지 못하자 다시 등록금 반환 요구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등록금 인하 및 등록금 반환을 조, 어느 정도 조정을 해줬지만은 올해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먼저 학교, 학교 측한테 요구하는 바입니다.
대학 측도 코로나 특별 장학금 등을 만들어 학생들을 달래고 있지만 근본 처방은 아닙니다. 실제로 대학생 단체가 조사한 결과 구십일 점 삼 퍼센트의 학생들이 등록금 반환이 필요하다고 답변했습니다. 또 지난해 등록금 반환 금액에 대해 불만족스럽다고 답한 학생은 팔십삼 점 삼 퍼센트에 이릅니다. 등록금 문제에 대해 교육부도 뚜렷한 지침을 내놓지 않은 가운데 결국 대학과 학생, 당사자 간에 풀어야 할 문제가 됐습니다. 대학들도 고충을 토로합니다. 시설 유지비와 인건비 등 고정비는 그대로인데 오히려 원격 수업 지원 시설 투자나 서버 구축에 이전보다 더 많은 비용이 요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클라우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다고 하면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금액 아니면 전용 강의실에서 그냥 오프라인 수업만 했을 때의 대비 그게 작진 않다라고 생각됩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돼 대학 캠퍼스가 이전의 모습을 되찾지 않는 한 대학 등록금을 둘러싼 학생과 대학 간의 갈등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홍정표입니다.
새벽 취약 시간 대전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불이 나 집안에 있던 어머니와 아들이 숨지고 이웃 주민 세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강한 휘발유 냄새 등을 토대로 스스로 불을 질렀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연선 기자입니다.
다세대 주택 창문 밖으로 거센 불길과 연기가 치솟습니다. 출동한 소방관들이 쉴 새 없이 강한 물줄기를 뿌려댑니다. 연기를 마신 주민들은 구조대원들의 부축을 받으며 다급히 빠져나옵니다. 오늘 새벽 두 시 사십 분쯤 대전시 읍내동의 한 다세대 주택 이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대부분 주민이 잠을 자던 새벽 취약 시간이었습니다.
유리가 막 쏟아지는 소리가 먼저 났고 놀래서 일어나서 보니까 그냥 안에서 이렇게 확 일어나듯이 노랗게 순식간이었어요. 베란다 틀이라든가 난간 같은 것들이 밖으로 막 휘청거리고 있었고.
불은 집안 사십 제곱미터를 모두 태운 뒤 삼십 분 만에 꺼졌고 주변으로 크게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불로 집안에 있던 오십 대 어머니와 십 대 자녀가 숨졌고 주민들이 연기를 흡입하는 등 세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집안에서는 강한 휘발유 냄새와 함께 현관문을 안쪽에서 가구로 막아놓는 등 스스로 불을 지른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소방당국은 오십 대 어머니가 고의로 자기 집에 불을 질렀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 합동감식을 통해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숨진 여성이 경제사정과 가정문제 등으로 신변을 비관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주변인 등을 상대로 화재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
대전지방국세청이 동구 법동 신청사로 옮겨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대전지방국세청장은 개청식에서 납세자의 눈높이에 맞는 성실납세를 적극 지원하고 비대면 납세 서비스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세심한 세무행정을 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공사에 들어가 이 년여 만에 준공된 신청사는 지하 이 층, 지상 칠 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의 땅 투기 의혹으로 사회적 파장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천안시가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도시개발 사업지구에 대한 투기 여부를 전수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조사 대상 사업은 부성, 용곡, 성성지구 등 현재 진행 중인 세 개 도시개발 사업지구로 인접 지역의 부동산 거래 현황까지 조사할 계획입니다. 특히 도시개발 업무와 관련된 직원은 당사자 동의를 받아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까지 조사할 계획입니다.
네, 지금까지 대전, 세종, 충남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금요일.